안녕하세요. 맛있는 다이어트 식단의 문괴물입니다. 이게 어쩌다 보니까 컨텐츠가 될 것 같기도 한데 오늘은 그 집에 있는 남는 호두과자를 이용한 다이어트 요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가시죠. 오늘은 집에 있는 호두과자 남는 게 있어서 이걸 이용한 다이어트 요리를 해볼 거예요. 재료는 거의 동일해요. 이제 탄수화물이 대신에 호두과자가 들어간다는 것 뿐이고, 이렇게 호두과자를 후라이팬에 올려서 있는 상태에서 자, 단백질, 계란 하나만 깔 거예요. 자, 이렇게 계란 하나와 이제 마늘김치를 부어줄 거예요. 재료는 뭐 거의 동일해요. 이거 그냥 집에 있는 걸 넣는 거라서 거의 동일하고, 마늘김치 양이 많아 보이는 거는 이게 얼마 안 남아서 그냥 다 넣었어요. 마늘김치가 생각보다 많아서 계란 하나를 더 깔 거예요. 자, 이렇게 순식간에 닭가슴살 2개 200g과 계란 하나를 더 추가로 해서 일단 다 손질까지 했어요. 이제 여기다가 이제 요리는 사실 이제 또 끝났고요. 그다음 이제 몸에 좀 좋은 호두를 조금 넣을 거예요. 많이는 아니고 호두를 조금만 넣을 거예요. 견과류, 지방, 관절이 안 좋기 때문에. 자, 이렇게 호두를 또 조금 넣어주고, 맛있어 보이죠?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이 마늘김치, 마늘 줄기로 만든 김치라고 하더라고요. 이게 골고루 익을 수 있도록 잘 저어줍니다. 이걸 익히는 이유는 그냥 먹으면 좀 약간 속이 쓰린데 이렇게 불에 좀 잘 익혀 먹으면 속쓰림이 덜해요. 호두과자랑 계란이 좀 눌러붙었어요. 이게 후라이팬이 제가 하도 이렇게 기름 없이 요리하다 보니까 다 눌러붙는데 뭐 저만 써요, 집에서. 자, 벌써부터 요리가 거의 다 끝나갔어요. 뭐 사실 요리라고 해봤자 다이어트 할 때 중요한 거는 일단 제가 저번에도 말했듯이 맛과 영양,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요리의 간편함이죠. 요리하는 게 불편하면 솔직히 먹기가 싫어져요. 귀찮아서. 아, 벌써 거의 다 완성됐습니다. 자, 이제 다 완성됐기 때문에 여기다가 토핑 어제처럼 똑같이 이제 브로콜리, 운동하는 사람은 정말 중요해요. 브로콜리를 아낌없이 넣어주고 조금만 더 넣고, 그 다음에 어제 먹다 남은 마지막 무김치, 투하 해주고, 자, 이제 여기 또 계란과 호두가 들어갔죠. 지방. 그러면 당연히 지방을 억제해줄 양파가 들어가야 해요. 양파를 넣겠습니다. 자, 양파장아찌 제가 정말 많이 먹기 때문에 집에 항상 있어요. 이 국자를 이용해서 양파장아찌를 떠서 올려주면 돼요. 이거는 아낌없이 넣어주셔도 돼요. 사실 이걸 아낀다고 이걸 더 먹는다고 해서 살이 더 찌거나 하진 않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그냥 아낌없이 과감하게 쭉쭉쭉 넣어주면, 자, 벌써 보기만 해도 자, 이 정도 됐으면은 아까 들어간 호두나 이런 거 다 호두 과자도 생각해보면 지방이 있는데 걱정할 필요 없이 이 양파 때문에 걱정할 필요 없이 먹을 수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벌써 양이 또 어마어마하죠. 다이어트 할 때 중요한 건 배부르게 먹는데 저칼로리야 되는데 그 모든 조건을 부합하고 있는 요리예요. 자, 이렇게 간단하게 남는 호두 과자를 이용한 요리 방법이었습니다. 자, 요리는 완성되었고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호두과자 한번 맛 봐볼게요. 자, 호두과자 괜찮죠? 생각보다 괜찮아요. 맛있어요. 이게 호두과자 좀 달잖아요? 이렇게 딱 단짠이 좋아. 호두과자가 생각보다 칼로리가 높아서 많이 안 넣었어요. 다양한 조합을 해볼 수 없는데 호두과자 일단 무김치 좋아. 우리 마늘 잘 찾아. 우리가 아까 넣었던 호두와 마늘김치까지. 맛있어요. 제가 호주에서 이 워홀 할 때 요리도 약간 했었고 의외로 자취를 많이 해서 요리를 잘해요. 맛은 확실하게 보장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호두과자 다이어트 요리 믿고 해보세요. 정말 맛있습니다.